오늘은 깡지와 함께 공원 산책을 가는 길입니다. 공원에서 한참 놀다가 잠시 카페에 들어왔어요. 목말라 해서 깡지와 밀키는 물을 먹습니다. 손 달라고 하면 손도 주고 심심한지 자꾸 왔다 갔다 하네요. 아이들이 너무 심심해해서 나가기로 합니다. 준비를 하고 나왔는데 깡지 누나가 안 보이네요. 깡지는 누나를 찾으러 다시 들어갑니다. 다시 봐도 누나는 카페에 없고 깡지는 가우뚱가우뚱. 두 번째 온 것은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강아지 간식 가게. 밀키가 한껏 신이 났죠? 여기는 미식견의 주방이라는 수제 간식집이에요. 문고리 배달 서비스도 되고 전국 택배 서비스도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갑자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사장님이 주시는 맛있는 간식 시간. 매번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 간식을 사들고 집에 가는 길. 오늘도 산책 성공! 다음에 또 만나요.